신농사직설. 어우, 날씨가 이제 많이 쌀쌀합니다.
음.
쌀쌀해.
아, 그러니까요.
아, 추워, 추워. 이제, 이제 일을 이제 접어야 돼.
음.
시가 왔지.
아,
음.
추워가지고 이 모든 근육들이 이제 경직돼가지고 이제 움직이다가 다쳐.
네, 예. 어, 이제 사십, 사십 대와 삼십 대의 차이 아닙니까, 이제.
다쳐. 이래, 아다, 우, 우, 우 한다니까.
<laughs> 예,
그러니까 이제는 정리하자.
제가 이게 왜
예. 아, 쉬는 겁니까?
쉬는 거지, 다 쉬.
쉬어, 왜 쉬어?
어.
쉬어야지. 겨울인데 쉬어야지.
<laughs> 아니, 근데 그 수확을 하, 보통 하는데 요새는.
네.
근데 오늘 또 뭐 심는다면서요?
아, 우리 또 저 수확을 하려면 또 심어야죠.
예. 예.
뭐,
아, 수확을 해서.
심어야 또 수확을 하고.
뭐 일을 또 하려 그래. 그
아,
아, 아,
쉬어야지. 그냥, 그냥 쉬자. 뭐 일을 하려 그래, 계속.
아, 아닙니다. 우리가 이 농사는 한 치 앞을 내다보고 미리 준비를 해야 됩니다.
예. 아, 아, 아.
오늘 준비해야 돼요.
오늘 준비하는 날.
네.
아, 오늘 가면 뭐, 뭐 심나요?
어,
우리 또 겨울을 이기는 봄동.
예. 봄동.
음, 알죠?
아, 봄동 알죠?
예.
봄동이 그 봄이 됐을 때 제일 먼저 먹는, 어떻게 보면.
그렇죠.
예, 아주 맛있잖아요. 맛있잖아요.
어, 약간 이게 좀
예.
아.
추울 때 푸른 채소 먹기 힘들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때 봄동.
아, 그리고, 네.
봄동이 원래 그 배추 심다가 씨앗 뿌리다가 안, 온, 안 올라온 게 자연스럽게 봄에 올라와야 되거든.
예. 예, 예, 예.
음.
그럼 놔두면 돼.
아,
심을 필요 없어.
음.
어.
그냥 놔두면 이제 올라오겠지.
그럼 아저씨는 그거 드시는 걸로.
네.
<laughs> 우리는 심은 거 먹을게요.
<laughs> 우린 좋은 거 먹고, 어, 그건 남은 거 먹고.
<laughs> 예, 예. 자, 또 심을 심을 게 뭐 있죠?
아, 우리 다들 많이 한국인의 마늘입니다.
예. 예. 마늘, 아, 맞아, 맞아.
아, 마늘은 심을 때가 됐지.
마늘은 집 딱 적기죠. 지금 딱 심는.
예, 마늘 딱 심어야 어, 겨울, 혹독한 겨울을 이기고, 내년에 우리가 또 국물 같은 데도 송송 썰어가 먹을 수도 있죠.
예. 아, 아, 좋습니다.
예.
자, 그리고 수확 말고 또 할 게 있다면서요?
뭐 또 할 게 있노?
아, 그, 우리 그, 저 팝콘 옥수수 농사 지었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지. 팔, 팔, 다, 다 팔았나?
수, 수확도 했잖아요, 우리 그때.
어, 걔가 이래 다 걸어놨어요.
아, 예.
그래서 건조시켜 놨는데, 그거 한번, 한번 털으려고.
예. 털라고, 아, 턴다는 게 <laughs> 어떤 것이, <laughs> 턴다고 하면 이상하잖아요.
예.
털어, 털어.
<laughs> 어, 강냉이 턴다!
에, 아, 강냉이 턴다.
뭐, 소위
오, 막.
아, 탈리, 탈리.
탈립이라 그러죠. 예. 그 알을 털어서 한번 이제 알라리 해가 한번 더 건조시키려고요.
예, 예, 예. 알라리가, 아, 좋습니다.
예.
더 바삭바삭.
아,
아,
어, 더 바싹, 우리 팝콘처럼 막
그거, 저,
아,
바싹 해야지.
그거 손으로 하기 진짜 힘든데.
그러니까요.
그거 왜 더 하려고 카노?
우리 손으로 하기 힘드니까 아까 그 우리 골동품 점에서 그 탈립기라고.
예.
어, 비,
기계가 있습니까?
뭔지, 뭔지 알,
비싼 돈 주고 샀어요.
아, 좋습니다.
뭔지 알 것 같다, 뭔지 알 것 같다.
진짜 비싼 돈 주고 샀어요.
그거 되게 신기하대.
그러니까요. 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네, 예, 예.
아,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먼저 첫 번째 작업부터, 어, 심는 것부터 하나요?
네. 그라지야.
아, 그러죠. 그러면 봄동이랑 마늘부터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디서 합니까?
그대로 앉으면 돼요.
아, 그래 합니까요?
아, <laughs> 하나, 둘, 셋.
아, 둘, 셋. 아,
자,
예, 그대로 앉으면 돼요.
오늘 저희가 이제 마늘, 봄동, 또 이렇게 오늘 심는데요.
예.
이 대표적인 게 또 이 겨울을 이겨내는
예.
그렇지.
또 작물들 아닙니까?
네.
아, 어, 근데 왜 봄동을 왜 이렇게 잡고 계십니까?
겨울을 이겨내는 작물들이지. 아, 나는 봄동을 사랑하거든, 사실은.
아, 봄동을 <laughs> 사랑합니까?
왜냐면 봄동은 삼겹살 구웠을 때 싹 걔가 싸우면 기가 막히다, 이거야.
어, 삼겹살 구웠을 때 맛있다.
아, 진짜 맛있어요.
어,
이게 그, 그 육질도 있잖아요, 삼겹살에. 근데 이거는 체질이라 해야 되나?
네. 아, 채식.
<laughs> 이게 세포가 굉장히 딱 치는 게 있어.
<laughs> 아, 예, 예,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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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 이런 게 있어. 그래가지고 그걸 깍 씹으면 아삭아삭거려.
아, 어, 이 겨울 이겨내는 작물들이 단맛이 또 나더라고요.
어우. 그치, 그치.
이, 그럴 때.
그래서 봄동은 난 사랑하거든.
아, 그 우리 강의장님은 봄동을 사랑하신다는데,
봄동.
네.
예, 선생님 왜 마늘을 그렇게 만지작거리고 계십니까? 예.
야, 저는 요거 없으면 진짜 밥을 못 먹어요.
예. 아, 밥을 못 먹어요.
예.
<laughs> 아, 마늘, 예.
그 생, 생마늘 안 먹잖아, 생마늘은.
아, 생, 생마늘이 아니고요.
<laughs> 생마늘이 아니고, 예.
요거 빠져버리면 뭔가 부족해요.
마늘이 들어간 요리들, 뭐 이런 거.
예, 무조건
그건 맞아.
아,
그 마늘 좀 들어가야 돼.
마늘 필수예요.
응.
예, 우리 추어탕 먹을 때 마늘 막, 막
그렇죠, 그렇죠. 예. 아, 파.
김치에 팍 넣어가 버무리가 하죠.
아, 넣죠. 예.
그 다음에 또 예, 국물.
각종 국물 요리.
국물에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아, 사실 봄동 무침에도 마늘이 들어가잖아요.
예? 아, 저희도 마늘이
봄동 무침에, 예.
아, 나는 봄동 마늘에 묻히지 않겠다.
들어가죠.
아, 마늘 무치지 않겠다.
이봐라.
마늘 따위 들어오지 마라.
마늘 따위, 아.
야, 야, 일격 한번 날려볼게.
응?
예, 일격.
야는 찌잖아. 검은색으로도 변해.
예, 예.
저 검은색 안 변한다.
아, 그게 일격이에요, 무슨.
저 검은색 변하나, 저게.
아, 색깔 변, 야, 색깔이 변하지 않는다.
안, 안 변한다.
검은색으로 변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 그러면요.
그건 찐다잖아. 그럼 찔려 그러면 그 가스를 대야 돼.
아, 아, 아.
가스를 댄다는 건 탄소가 배출된다는 거야. 요즘 세상에 누가 파, 탄소를 배출을 그래서 해가지고 하는 거야.
아, 그렇게 가져갑니까?
사람이 말이야. 기후변화가 지금 이래 심각한데 말이야.
아, 그렇게 가지.
탄소 배출을 줄여야 되지. 생으로 드세요.
예. 선생님, 아까 전에 그 오프닝 하기 전에 탄소 배출하셨잖아요.
시끄럽습니다.
<laughs> 아, 알겠습니다.
시끄럽습니다. 그거는 메탄입니다.
아, 메탄, 메탄.
괜찮아요.
아, 괜찮다, 괜찮다.
내가 다 맞았어요.
아, 좋습니다. 근데 이제 마-, 마늘 같은 경우는 또 이 효능이 익히 또 잘 알려져 있잖아요.
아, 이 마늘 효능은 좋지.
아,
어, 어.
아.
마늘은 또 자양강장제 아닙니까? 네, 무조건 먹으면 우리 옛날에 그, 저, 신화 나오잖아요.
자연강장제, 아, 예. 예, 예, 예.
단군 신화.
단군 신화에, 예.
어? 그때 마늘하고 숭어 먹잖아요.
예.
호랑이가 왜 마늘 먹고 못 견뎠을까?
예.
그만 먹기 힘들다는 거거든.
못 견뎠을까?
예.
왜 못 견뎠을까?
구운 마늘이 아니라서.
아니, 아니.
<laughs> 그러면.
자양강장제야.
아, 자연강장제. 아, 뭐, 뛰쳐나. 아, 포기를, 포기를 해서 나간 게 아니라,
<laughs>
에이, 사람이 삐 하는 소리 하네,
진짜 못 참아서 뛰쳐나가,
에, 뭐,
진짜.
아,
어?
나갈 수밖에 없었다.
아, 나가서 뛰쳐나간 거네요.
<laughs> 풀 데도 없고, 이거.
아, 풀 데도 없다.
옆에, 옆에 보이 곰이 있고.
아, 자연강장제다.
이게 자양강장제예요. 예.
사실 그건 좀 맞는 소린 같다.
아, 뭘 만드세요?
<laughs>
봄동, 봄동은 뭐 또 효능이 있을까요?
<laughs>
봄동은 쫙 펼쳐가지고 광합성을 온몸을 받아들인 거지.
어, 어,
받아들이거든. 그리고 뿌리가 엄청 길어.
야,
그러니까 뿌리의 흙의 모든 힘과 태양을 다 받아들인 거지.
예, 음,
이 봐봐, 모양 봐봐. 꼭 사뭇 태양 같지 않나? 태양.
어, 아, 태양을 먹는다.
태양을 우리는 먹는다. 먹는다. 이런 생각을 하면 돼. 그러니까 이거는 모든 영양이 다 들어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아침 먹고 이제 바로 가는 데가 있잖아.
아, 야, 예, 예, 예.
화장실 가잖아. 이런 채소가 들어와야 돼.
아, 식이섬유도 풍부하잖아.
그래야 그 섬유질이, 어, 섬유질이 우리를 바나나로 만들어가지고 밖으로 배출하게 하는 거야.
야, 아니 근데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그 겨울을 이겨내는 채소들이 영양분이 진짜 많다 하긴 하더라고요.
그치? 아, 엄청나게 많지.
아,
엄청나게 많지.
예.
이봐요.
뭔데요?
저, 아, 봄동 먹고 영양 배출한다 했죠.
예, 예.
힘을 줘야 됩니다.
아, 힘을 줘야 돼.
힘이 필요합니다.
<laughs> 아, 힘이 필요하다.
예, 여기 힘이 필요합니다.
아, 아, 예, 예.
저기는 태양이 들어있다 했죠. 여기 온, 온 우주의 은하수의 모든 게 다 들어있어요.
어, 아, 어느 우주에. 아, 은하수까지 들어가네요. <laughs> 아, 은하수가 들어가 있다.
<laughs> 은하수가 들어가 있어요. 수성, 금성, 뭐, 목성, 토성,
아, 목성, 토성,
아니, 은하수가,
명왕성까지 다 들어있어요.
명왕성까지.
은하수가 무슨 수성, 목성이에요. 은하수는 그게 아니고 태양계.
아, 태양계, 태양계.
태양계가 수성, 목성, 금성, 토성, 그 다음에 저기 천왕성까지 다 들어가.
아, 예. 아, 예. 아, 예, 예, 예.
그게 태양계지. 사람이 잘못 알고 있네.
아, 예.
은하계는요, 태양계가 많이 모여있는 곳이에요, 선생님.
봐봐요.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은하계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지금.
<laughs> 여기는 나중에 블랙홀로 변합니다.
예, 예, 예. 아, 블랙홀이 왜 나와요, 또.
검은색으로 변해요.
아, 검은색으로 왜 나니까.
다 빨아들여라.
자, 그러면 우리가 내년에 한번 제가 맛있게 요리해갖고 한번 먹어보고 판단하죠.
아, 기대하겠습니다.
뭐가 나오는지.
뭐 먹어봐, 봄동이지.
아,
마늘 넣어야 맛있.
무조건 봄동이지.
마늘 넣어야 맛있지. <laughs> 알겠습니다.
무조건 봄동이야.
자, 그러면 마늘은 어떻게 심나요, 오늘?
네. 아, 마늘은 우리 집에 우리 생마늘 알죠?
네. 예.
통으로 된 거.
네.
통마늘을 다 일일이 쪼개서.
아니, 이거는 먹는 마늘 아닌가요?
맞아요.
아, 먹는 마늘 심군요.
그런 거 심는 거예요. 네, 집에 남은 거 있으면 한번 심어봐요.
아. 아니, 깐 마늘은 괜찮나요?
에이, 까마늘 하면 안 돼.
아, 까면 안 돼요.
까마늘 하면은 이
깐 마늘 하면 안 돼. 예.
어, 어.
맨살 있는 것처럼 여기, 여기 막 벌레 막 들어와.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싹 이렇게 요래 해놓고 해야 보호하는 거지.
아, 보호하는 거네요.
예, 썩어.
예.
아, 그렇군요.
까지면 안 된다.
아, 까지면 안 된다.
예.
아, 좋습니다.
<laughs> 요걸 일일이 쪼개요.
어떻게 심죠? 예. 하나씩. 예, 예, 예.
예. 하나씩 통을 쪼개서, 쪼개는 거를 땅에다가 우리 쪽파 심듯이 쏙 심어주시면 돼요.
예.
되게 편해.
아, 간격은
되게 편해.
예, 간격은, 사이 간격은 십
쉬워.
십 센티미터고 이십 센티미터로.
센티미터고, 줄 간격은 이십 센티미터로 촘촘하게.
어,
그 딱 한 개를 심으면 저게 여섯 개.
여섯 개.
이만이 되는 거지. 요만한 거 하나 심었는데 이만이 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아,
오, 돈 되는 거다.
곱하기 육이지. 돈 되는 거지.
여섯 배다.
돈 되는 거지.
야, 여섯 배다.
돈 되는 거야.
아, 예.
근데 이제 씨값이 비싸.
아, 씨까지.
<laughs> 예.
아니, 요렇게 심으면 요 크기로 이렇게 나눠요.
아, 그거는 농사 기술이죠.
아,
요만한 거 심었는데 만약 농사 잘 못했다.
예.
그러면 요만한 것도 나오고
그치, 그치, 그치.
아니면 더 큰 거 나올 수도 있고.
더 큰 거 나올 수도 있고.
저 봐, 저 뭐 조그만 것도 있고.
그래, 요거는 저희가 직접 작년에 우리가 장아찌도 만들었잖아요.
키운 거잖아. 키운 거잖아. 그래, 키운 거야, 키운 거.
이걸로.
어.
그거 맞죠? 저희가 키운 거.
네, 맞아요. 우리가 작년에 심고 수확해 놓은 거를 올해 다시
예. 예.
어, 심어야지.
남은 거 밭을 보냅니다. 네, 의미 있죠.
이야, 오늘 의미 있는 날이네요. 좋습니다. 예.
요렇게 우리 팁을 좀 드리자면, 마늘 농사 준비하시는 분들은 처음에 씨값 너무 많이 들어가요.
예, 예, 예.
그래서 한 삼 년 보고 한 이 년 정도는 그냥 마늘, 씨마늘 만든다.
그치, 그치.
그래 생각하고 조금 조금씩 늘려가는 거예요.
아, 예.
그게 어렵지 않아.
음,
그냥 보고 말려놓으면 되잖아.
음,
어, 맞아요. 봐봐요.
<laughs>
아까 여섯 배라 그랬죠.
예,
하나 심어 놓으면 처음에 씨마늘 백을 샀다.
예, 예.
그럼 백 평을 심는다. 예를 들어서 그 씨마늘 그 다음에 안 먹고, 그럼 여섯 배 되면 육이
예.
육백, 육백, 육백.
되잖아요.
아, 육백 평.
그럼 육백 평이 심어.
와.
그럼 그걸 그대로 또 심어.
예.
그러면 그 다음 몇 백 평이고?
삼천육백, 삼천육백 병.
예. 근데 그렇게 도박하다가 마늘값이 그날 떨어지면, <laughs> 그에 떨어지면 쪽박이다.
<laughs> 쪽박이다.
그럼 뭐 서장처럼 맨날 국에다 마늘만 넣는 거야.
아, 아,
음.
쪽박이다. 아, 그래도 쪽박 쳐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가다 보면, 어, 그럼 묵묵히.
아, 예. 예. 꾸준히, 꾸준히. 아, 좋습니다.
예.
아.
그냥, 그냥 빨리 심자.
아니, 근데 봄동은 또 어떻게 심는지 한번 들어봐야죠.
빨리 심어.
저, 저 사람 알아서 심겠지.
아, 그래, 봄동.
아, 저 사람이야.
자, 어, 간격은 이십 센티미터 해가지고 뚝뚝뚝뚝 심는데 이거는 그냥 줄파 쭉 해가지고 솎아 먹는다 생각하고, 어, 그래가지고 쭉 심으면 돼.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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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솎아먹는 생각하고, 줄파로.
이렇게 쭉.
예.
대화 말이랑 너무
아,
이건 줄 한
똑같잖아.
<laughs> 예.
네 개, 네 줄 해가지고 심어놓고 하면 돼.
예. 좋습니다. 자, 그러면 마늘 한번, 한번 쪼개보죠.
자, 한번 쪼개야 돼요. 예, 앉아가, 우리 앉아가 살살 쪼개지.
한번 쪼개가. 예. 이게 다 쪼개나요?
예, 살살 쪼개야 되는데 실실 쪼개면 안 됩니다. <laughs>
껍질이 없으면 마늘에 상처가 나 파종 후 썩을 수 있어서 껍질을 벗기지 않고 쪼개주는 게 포인트.
이거 마늘은 종류가 뭐 뭐 있나요?
아, 마늘은 우리 난지, 한지.
예. 난지, 한지.
어, 난지형은 우리 저기 저 남쪽 지방에 우리 심어가지고 알이 좀 많아.
예. 아.
쪽이 많아, 쪽이.
쪽수가 많아.
음.
그 다음에 한지는 우리가 뭐 흔히 아는 의성,
예. 예,
육종 마늘.
육쪽, 어, 알이 단단하고, 그건 좀 추운 지방에.
아, 육쪽. 음, 음. 아.
근데 뭐 되게 알다시피 한지가 알이 단단하고 향이 강하다.
예. 예.
그래 알려져 있지.
음, 음.
우리는 저, 저, 어, 섞였어.
섞였어.
어?
아니, 코, 코끼리 마늘 하는 것도 있던데.
<laughs> 아, 코끼리 마늘 좋지.
예.
그게 우리나라 토종이라 하는 것 같은데.
코끼리 마늘이요?
아, 그래요?
응, 응.
어, 요새 저 군위에서 많이 심더라고.
예. 음.
군위랑 상주 이쪽에.
엄, 엄, 엄청 크다 하더라.
예, 막, 아, 뭐, 마늘 이마하다.
양판주 한다 하더라고요.
어, 근데 그건 요 좀 평가가 향이 조금 약하다.
예. 예. 아, 큰 만큼.
그래서 가공용으로 좀 많이 쓴다.
음.
그래, 가공용으로 많이 쓰겠다.
그렇게 좀 얘기.
많이
근데,
예.
들어가니까.
남은 거 있죠?
예.
요건 봄동밭에 던져놔요.
혹시 내 봄동한테 지금 쓰레기 버리는 거 아니야?
음, 왜, 왜 그렇죠?
어, 거름도 되고, 요 마늘의 요 냄새가 벌레 좀 적게 온다 하더라고.
아. 그러면 뭐, 어디 어디 심나요, 마늘을? 예.
아, 우리 지금 앞에 앉아있는데 여기 있죠?
예.
여기다가 마늘 뒤로 쫙 심고, 봄동은 여 심고.
예. 아, 봄동은 여기, 마늘은 여기 두 개.
네, 네.
참, 완전 텃밭이네요.
텃밭에 우리 심어가지고 애들도 오면 보여주고, 우리도
예. 아, 좋습니다.
이게 있다.
먹고.
음, 음.
생물 다양성을 보여주는 거지.
그렇죠.
어.
이런 게 있다.
생물 다양성을 위해서 강회장이 봄동 좋아하시니까 요 봄동 심고, 요 우리 마늘 심고.
봄도 심고, 마늘 심고.
본격적으로 파종해 볼까요? 자, 우선 봄동의 경우 요 씨앗을 고랑에다가 줄줄줄 뿌려줍니다. 그리고 살살살 흙을 덮어주면 끝! 쪽을 낸 마늘은 그대로 흙에 폭 꽂듯이 심어주면 됩니다. 아따 쉽지요? 자, 겨울을 이기고 싱싱한 모습으로 만나길 기대해봅니다.